안녕하세요 여러분, 시로쿤입니다. 자, 오늘은 초보자도 할 수 있는 이계던전 빙한의 마수 triple S랭크 공략 영상을 제작해보려고 합니다. 기존 카이로스 던전에서 사용했던 몬스터들로 최대한 구성을 했고, 이 던전의 핵심은 보스가 극지의 포효라는 스킬을 사용했을 때 공격속도 버프와 아군 공격 게이지 증가 스킬이 있는 몬스터들로 빠르게 풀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먼저 스펙을 보여드리자면은 첫 번째로 거인의 던전 심연하드 공략 때 사용했던 스펙 그대로의 풍 그리폰을 가져왔습니다. 보스 그로기 상태일 때 방어력 약화 디버프를 걸어 전체적인 딜량을 올려줄 수 있고, 삼스에 아군 전체 공격 게이지 삼십 퍼센트 증가에 공속 증가 버프도 있기 때문에 극지의 포효 디버프에 걸렸을 때 죽을 가능성도 낮아지고 그로기 상태일 때 딜량도 당연히 좋아지겠죠. 두 번째로 거인의 던전 심연하드 공략 때 사용했던 스펙 그대로의 풍 마샬캣을 가져왔습니다. 받는 피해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낙인 디버프와 패시브가 약화 효과에 걸린 적을 공격했을 때 치명타 확률이 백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그만큼 다른 스탯을 더 챙길 수 있고, 약화 효과 하나당 피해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하기 때문에 보스가 그로기 상태일 때 유리한 상성을 포함시켜 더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겠죠. 세 번째로 용의 던전 심연하드 공략 때 사용했던 스펙 그대로의 불 뱀파이어를 가져왔습니다. 리더로 사용하면 전체 공격 속도 이십팔 퍼센트 증가 버프도 있고, 삼스에는 치명타 공격 시 모든 아군 공격 게이지 이십 퍼센트 증가가 있기 때문에 역속성이지만은 채용을 했고, 그 덕에 극지의 포효 디버프에 걸렸을 때도 죽을 가능성이 낮아지고 보스 그로기 상태일 때는 전체적으로 딜을 더 넣어줄 수 있겠죠. 아무래도 삼스가 핵심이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 백 퍼센트를 꼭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 번째로 염화의 마수 공략 때 사용했던 스펙 그대로의 불 이누가미를 가져왔습니다. 보스 그로기 상태일 때 낙인이라든가 방어력 약화 디버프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가 굉장히 중요한데, 표적을 따로 챙겨주지 않았기 때문에 클리어 점수를 안정적으로 챙길 수 있도록 일 스에는 방어력 약화 디버프, 이 스에는 협공을 가지고 있는 불 이누가미를 추가해줬습니다. 만약 강력한 딜러가 준비되어 있다면은 불 이누가미를 대신해서 넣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다섯 번째로 거인의 던전 심연하드 공략 때 사용했던 스펙 그대로의 풍토템 술사를 가져왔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스킬 자체가 아군 보호 및 체력 회복 그리고 버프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꾸준히 사용되는 몬스터라고 보시면 되겠고, 여기 말고도 웬만한 던전에서는 필수로 들어가면 좋은 몬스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채용을 했습니다. 여섯 번째로 여러 던전에서 사용했던 스펙 그대로의 암 이누가미를 가져왔습니다. 받는 피해가 이십오 퍼센트 늘어나는 낙인을 걸 수 있고 약화 효과 하나당 피해량 증가가 있어서 딜도 굉장히 잘 나오고 협공과 방어력 감소 디버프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딜량을 올려주는 debuffer이면서도 딜러로서의 역할도 잘해주기 때문에 채용을 했습니다. 전투 기록을 보여드리자면은 저 스펙으로 진행을 했지만은 먼저 극지의 포효 디버프 때 풍 그리폰의 공격속도 버프와 아군 전체 공격 게이지 증가, 그리고 불 뱀파이어의 치명타 공격 시 아군 전체 공격 게이지 증가 때문에 아군이 죽을 가능성이 굉장히 낮아졌고, 보스의 첫 그로기 상태일 때 말도 안 되는 효과 저항이 뜨지 않는 이상은 triple S랭크 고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풍 마샬캣, 암 이누가미, 불 이누가미, 풍 그리폰이 적에게 거는 디버프가 많이 겹쳐서 효율이 떨어질 수는 있어도 그만큼 절대 저항이라는 변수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데미지와 안정적인 클리어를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확실히 하면 할수록 느끼는 거는 몬스터들의 시너지를 잘 챙길수록 클리어 타임이 빠르지는 않더라도 쉽게 구할 수 있는 몬스터와 저스펙으로도 클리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정보를 자주 찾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고, 대체되는 몬스터를 웬만하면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저번과 동일하지만은 너무 공략에 의존해서 덱을 맞추고 진행하다 보면은 나중에 자기 혼자서 뭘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알아가는 재미가 서서히 줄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니 뼈대는 제공이 되었으니 이 안에서 여러분의 입맛에 맞게 바꿔나가는 것도 하나의 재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저스펙으로도 너무 느리지 않으면서도 안정적으로 돌 수 있는 이계던전 빙한의 마수 triple S랭크 공략 영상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번에도 기존에 사용했던 몬스터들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재화들을 아끼면서 그와 동시에 최고 랭크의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압도적인 덱과 고스펙 룬으로 클리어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아무래도 S랭크 이상부터는 전설 등급의 보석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에게 어떻게 하면은 S랭크 이상의 보상을 빠르게 얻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고 싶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제가 공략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몬스터들은 다른 던전에서도 같은 스펙에 최대한 겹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영상을 제작할 예정이니 여러분의 재화를 최대한 아낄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시작한 초보자가 나중에 시작할 초보자에게 전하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